이십오 와트급 무선 충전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발열과 속도의 개선으로 이제는 정말 쓸만하다는 평가가 많은데요. 제가 직접 테스트해본 결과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인테크입니다. qi2 이십오 와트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아이폰 십칠 시리즈를 출시하면서 개선된 사항 중 하나가 바로 충전 속도인데요. 유선 충전 속도를 사십 와트까지 높여주면서 중국발 제품의 구십 와트, 백이십 와트에는 수치상 부족하지만 최적화의 애플에서 드디어 사십 와트급 유선 충전 시대를 열어줬다라는 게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아쉽게도 에어에는 사십 와트급을 지원하지 않고요. 십육 시리즈도 사십 와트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충전 스펙 설명을 드리자면 기존 맥세이프 기반으로 만들어진 qi2 버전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정확하게는 이 점 이 점 일 버전부터 이십오 와트 충전을 지원하는데요. 공식 표기는 qi2 이십오 와트입니다. 더블유피씨에서 인증을 받으며 해당 심볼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런데 공홈을 찾아보면 갑자기 삼 와트가 빠져서 아이폰 십육의 경우에는 이십이 와트급으로 표시가 되고 있는데요. 더블유피씨를 통해 조회를 해보면 이 점 이 점 일을 정확하게 인증받았습니다. 에어 사용자께서는 아쉽지만 기존의 아이폰 십육 시리즈가 나올 때 저도 이십오 와트급 무선 충전기를 따로 구매를 했었는데 그렇게 유의미한 차이를 느끼기 좀 어려웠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번에 qi2 이십오 와트가 본격화되면서 조금 더 대중성 있는 브랜드에서도 다양한 충전기를 내놓기 시작했어요. 직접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기존 십오 와트급 그리고 이십오 와트급 유선 충전까지 비교를 해봤습니다. 기기는 아이폰 십육 기본형을 메인 테스트 기기로 잡았습니다. 결과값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십오 와트급 무선 충전의 경우 영 퍼센트부터 삼십 퍼센트까지 삼십 분이 걸렸고 육십 퍼센트까지 육십오 분이 소요됐으며 팔십 퍼센트까지는 총 백 분이 걸렸습니다. 이십오 와트급의 경우 삼십 퍼센트까지 이십 분이 걸렸고 육십 퍼센트는 오십 분, 팔십 퍼센트는 칠십 분이 걸렸네요. 가장 궁금했던 부분은 qi2 이십오 와트급 충전에서 진짜 이십오 와트는 몇 분 정도 사용을 할까였는데요. 아쉽게도 긴 시간은 아니었습니다. 초반 십 분까지 이십삼 와트급 인풋이 들어가는 걸 확인했는데 십오 분부터 십구 와트로 떨어지고 이후에는 십삼 와트급이 측정됐습니다. 무선 충전을 고려한 손실을 감안한다면 최대 팔십팔 퍼센트 효율로 계산하더라도 최대 이십 점 이사 와트, 십일 점 사사 와트급 정도의 충전 속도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오 와트급 충전이 별로 의미가 없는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십오 와트급은 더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의미가 있긴 해요. 유선 충전도 비교를 해봤는데요. 아이폰 십육은 이십 와트급 유선 충전 속도를 지원하는데 삼십 퍼센트까지 십오 분, 육십 퍼센트까지 삼십오 분, 팔십 퍼센트까지 오십오 분이 걸렸습니다. 처음 스펙만 보고 나서는 유선은 이십 와트인데 무선은 이십오 와트다. 그러면 무선이 더 빠른 거 아닌가? 라는 기대를 잠깐 해봤는데 그건 아니었습니다. 세 가지 측정 결과를 정리해보면 삼십 퍼센트 기준 십오 와트와 이십오 와트의 차이는 십 분, 유선과 이십오 와트의 차이는 오 분이었는데요. 기존의 십오 와트급과 유선 충전기의 시간 차이가 십오 분이었는데 확 줄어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육십 퍼센트로 가서 봐도 기존에 삼십 분 차이가 나던 걸 십오 분으로 줄였고 팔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사십오 분 차이를 십오 분까지 줄였기 때문에 이번 qi2 이십오 와트급 무선 충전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열 관리도 꽤 잘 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실제로 테스트를 하면서 온도 체크를 해봤는데요.
사십 도를 넘어가지 않는 범위에서 삼십 도 후반에 머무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용한 충전기는 벨킨의 이십오 와트급 충전기였는데요. 패시브 쿨링이 적용된 모델이었고 초반 handshaking 단계에서 온도 관리를 위한 인자값을 주고 받으며 지속적으로 온도 관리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무선 충전에서는 발열 관리가 생명이기 때문에 상당히 보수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평균 십삼 와트급 충전 속도를 유지하면서 팔십 퍼센트까지 한 시간 십 분 남짓 걸린 부분은 기존 한 시간 사십 분에서 삼십 분을 줄여냈기 때문에 분명 체감이 되는 속도입니다. 이 정도면 이제는 진짜 급할 때가 아니라면 유선 충전을 배제한 채로 맥세이프와 qi2 이십오 와트급 생태계만으로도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 충전 테스트에 사용했던 제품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구독자 이벤트로 한 분씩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투인원과 쓰리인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이트 컬러는 쓰리인원이고요. 블랙 컬러는 투인원입니다. 쓰리인원이기 때문에 안쪽에 애플워치 충전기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투인원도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타입씨 포트가 오른쪽에 하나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그러니까 애플 생태계가 아니라 나는 갤럭시를 사용한다 라고 하면 애플워치 충전기가 필요 없는데 굳이 더 비싼 돈을 주고 살 필요가 없잖아요. 자, 그리고 애플 생태계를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도 워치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굳이 쓰리인원은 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따로 투인원이 출시된 부분은 저는 굉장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갤럭시 얘기가 나온 김에 말씀을 드리자면 폴드 세븐, 플립 세븐 그리고 에스 이십오가 달려있는 제품들은 qi2 ready를 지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케이스를 활용하시면 qi2 충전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십오 와트는 아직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십오 와트급까지만 충전이 가능해요. 외관을 보면 전반적으로 전작 대비해서 디자인이 고급스러워졌고 소재의 분리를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작은 전면 전체가 마찰력이 높은 소재를 사용해서 먼지가 많이 붙는 재질이었는데 이번에는 딱 충전 패드만 마찰력 있게 제작이 되었고 나머지 부분은 매끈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그립감도 더 좋고 보기에도 좋아졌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는 없지만 접이식이 아닌 스탠드형 제품도 출시를 했습니다. 기존 제품과는 좀 다른 컴팩트한 디자인인데요. 액티브 팬을 탑재한 모델입니다. 이 제품을 살펴보니까 발열 관리에 진심을 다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후기를 보니 팬 소음이 거의 없다고 하네요. 구독자 이벤트 안내입니다. 투인원과 쓰리인원 한 대씩 보내드릴 건데요. 아이폰 유저가 아니어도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qi2 경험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한다면 더보기 참고하셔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전 테스트 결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연휴 기간 열심히 준비해서 만들어 봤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한 구독이 모여서 저에게 힘이 되고 제가 또 좋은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보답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